국민의힘 전당대회 당대표 주자인 김기현, 안철수, 천하람, 황교안 네 명의 후보가 십오일 처음으로 생방송 티비 토론회에서 맞붙었습니다. 이번에 열린 첫 티비 토론회에서 각 후보들은 자기소개에 넣은 이색적인 키워드를 강조하면서 서로가 당을 이끌어 나갈 적임자임을 강조했습니다. 이날 김기현 후보는 대통령과 당대표는 운명 공동체라고 언급하며 내년 총선을 이겨야 대통령도 일할 수 있다며 적임자는 자신임을 주장했습니다. 이어 안철수 후보는 자신이 총선 필승카드라고 강조하면서 내년 총선을 승리로 이끌고 정권 교체를 완성시킨다면 곧바로 당대표 자리에서 물러날 것임을 밝혔습니다. 천하람 후보는 이준석 전 대표와 자신의 관계를 곽튜브와 빠니보틀에 비유하며 이제는 자신이 이 전 대표를 뛰어넘는 인지도와 매력을 가졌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황교안 후보는 자신이야말로 자유우파의 유일한 계승자라고 강조하며 윤석열 정권을 수호하려면 싸울 줄 아는 강력한 당대표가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. 한편 이날 토론회에서는 주도권 토론, 밸런스 게임 등 새롭게 마련된 이색 코너를 통해 후보들의 과거 발언과 정치적 행보 등을 중점 삼아 서로 공방을 주고받았습니다.